안녕하세요. 공부하는 미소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한국 제약업계에 큰 소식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. 유한양행의 렉라자라는 약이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드디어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? 여러분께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어요. 먼저 렉라자가 무엇인지부터 설명드릴게요. 렉라자는 비소세포폐암이라는 특정 종류의 폐암을 치료하는 약이에요. 폐암 중에서도 아주 흔한 유형인데요. 이 병에 걸린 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약이죠. 이 약은 몸속에서 암세포가 자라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쉽게 말해 암세포를 더 이상 커지지 못하게 멈추게 하는 거죠. 유한양행은 이 약을 만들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했습니다. 처음엔 한국에서 시작해서 전 세계적으로 쓸 수 있도록 미국 에프디에이에 허가를 신청한 거예요. 에프디에이는 미국에서 약이 안전하고 효과가 있는지 검토하는 기관인데 이곳에서 승인을 받으면 그 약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게 되는 겁니다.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는다는 건 마치 약이 여권을 받는 것과 비슷해요. 이제 렉라자는 미국이라는 큰 시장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얻었고 전 세계 다른 나라에서도 이 약의 가치를 더 인정하게 되는 거죠. 이제 렉라자는 미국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판매될 예정이에요. 이는 유한양행뿐만 아니라 한국의 제약산업 전체에 큰 의미가 있어요. 한국에서 개발된 약이 전 세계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길이 열린 거니까요. 앞으로 렉라자가 얼마나 성공할지 기대가 됩니다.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네이버 블로그 미소의 평생 공부에서 확인하세요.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도 또 재미있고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.